술시가 되었길래 어슬렁어슬렁 친구를 찾아갔다. 친구는 오락실을 하고 있는데 오락실 옆에 작은 방이 하나 있어 친구들이 그곳에 가끔 모여 소주를 마시곤 한다. 도착해보니 친구가 한 명 와 있다. 친구가
시장 정육점을 지나다 보니 등심이 맛있어 보이던데 오늘은 오랜만에 그거나 구워 먹자.
라고 한다. 모이면 주로 친구가 사는 게 미안해서 내가 고기를 사올 테니 자네들은 소주나 준비하게 하고 말했다. 등심을 구우며 막 소주 파티가 시작되었는데 친구의 후배라는 사람이 찾아왔다. 친구가 그를 가수라고 소개하는데 한 번도 보도 듣도 못한 가수였다. 어쨌든 그도 자리에 합석하여 술자리가 계속되는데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되었다. 이 가수라는 친구가 생전 고기 맛을 못 보았는지 고기를 불판에 올려놓기 바쁘게 핏기도 제대로 가시지 않은 고기점을 바로 집어가곤 하는데 그것도 두세 점씩 포개어 한 입에 넣곤 한다. 다른 사람이 먹을 틈이 없다. 제대로 구워서 안주로 하려고 노리고 있으면 익기도 전에 어느 틈에 집어가 버린다. 거기다 술잔은 들었다만 놓을 뿐 술은 마시지도 않는다. 이제는 방법이 없다. 소주를 따라 놓고 대화를 하면서 눈은 대화 상대를 보지 못하고 고기를 바라보고 젓가락으로는 불판 위에 고기를 누르고 고기가 익기를 기다릴 밖에. 그것도 아차 젓가락을 떼는 순간에는 뺏길 판이다. 사실 고기 중에는 소고기가 사람 몸에 제일 나쁘다더라. 소고기는 피하고 돼지고기는 있으면 먹고 오리고기는 찾아다니면서 먹으라는 말이 있다 하는 내 말에 그 가수라는 친구가 고기를 씹으며 낼름말을 받는다.
그거 잘못하시는 겁니다. 옛날에 양반들만 비싼 소고기를 먹을 수 있다 보니 쌍놈들이 약이 올라서 지어낸 말이죠. 소고기가 비싸서 못 먹지 없어서 못 먹나요?
이제는 고기 사주고 쌍놈까지 될 판이다. 제길. 하필 내가 고기를 사올 때 저런 놈이 오냐? 삼겹살이나 사올걸. 견구양육이라더니 다른 사람은 몰라도 고기를 사온 나는 속이 엄청 쓰리다. 그날 나는 안주도 제대로 못 먹고 애꿎은 소주잔만 연거푸 털어넣었다. 그러니 속은 이중으로 쓰렸다.